인기 컬러로는 내추럴 티타늄, 화이트 티타늄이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요. 추가로 블루 티타늄, 블랙 티타늄 총 네 가지 컬러로 출시되었습니다. 아참, 바로 아이폰 십오 관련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정리된 내용이 있으니 댓글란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시리즈의 시그니처 컬러인 내추럴 티타늄의 경우 은은한 그레이 빛이 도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. 디자인적으로 몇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. 각진 프레임에서 둥근 프레임으로 변경되면서 무게도 크기도 줄어들었습니다. 또한 모델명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티타늄 소재가 적용되었는데요. 화성 탐사선에서 사용되는 동일한 합금을 적용하였습니다. 결론적으로 전작 대비 훨씬 무게가 가벼워졌으며 내구성도 뛰어납니다. 혹시 무게 때문에 프로 모델을 구매하기 꺼려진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십 퍼센트 가까이 무게를 줄였기 때문에 손으로 들었으면 체감되는 무게는 전작 대비 훨씬 더 가볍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폰 십오 관련 할인, 구매 방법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정리된 내용이 있으니 댓글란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